나도 몰랐어. <laughs> 옛날에 그렇게 고개 숙이자마자 내가 지금 수...
진짜 상장장속이야. 시홀.
이도서관,
빌리엔제리.
별도서관, 나 남문.
그거 말고 빌리엔제리. 저 옆에는 뭐야?
어? 어떤가?
파란색으로 돼 있는 거.
저 그냥 가게야.
먹는 건가?
저 위치면 편의점.
에서는 지금 교육박람회 하고. 근데 교육박람회에서 뭐 하지?
저거 그냥 뭐야 수능이라든지 막 이런 거 이것저것 있던데?
아, 그렇네. 수능이 제일 중요한.
이게 그 우리 예전에 왔던 행사랑은 다른 거지?
케이캐트, 어, 궁디팡팡이랑 다르지.
그치. 궁디팡팡이랑 송도 갔을 때 뭐 갔었지?
펫 페스트.
펫페스타 갔었지. 근데 내가 확실히 코엑스 행사를 되게 좋아해.
장난감.
왜냐면은 일단 넓어.
오신 분들 먼저 시원홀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씨원홀?
씨원. 씨원으로 가면은 저기 사전 등록 같은 거 있나?
아, 귀여워. 짜잔.
확실히 사전 등록을 해야 돼. 그래야, 그래야 빨리 오지.
맞아. 편해.
지금 여기, 근데 내가 볼 때 사전 등록, 잠깐만.
응.
매표소, 매표소 생각보다 길다.
그니까.
코엑스 행사는 절대로 돈 주고 보는 거 아니야.
<laughs> 무료 사전 등록을 해야 합니다.
무료. 무조건 사전 등록을 해야. 코엑스가 동선 제일 잘 짜.
그래?
그리고 제일 깔끔하고,
근데 왜 씨원에서 받아가지고 씨쓰리로 들어가?
그리고, 그리고 보통 그래. 한쪽은 아예 막아놔.
근데 내가 저번에 갔었던 궁디팡팡도 괜찮았어.
거, 거기는 좁아.
응,
여기는, 여기는 보면 알겠지만은, 그, 우리 두 번 갔었던 데보다는 코엑스는 좀 넓게 넓게 하기 때문에, 어, 보면 알 거야.
응. 그렇고 궁금하다. 오케이, 캣페어.
터졌어.
어, 스크래치 얼마지? <laughs> 아, 벌써 가격부터.
아니, 근데 왜 전 굽는 냄새가 나지? <laughs>
그러게. 여기도 치즈 파는 거 아니야?
와, 깃털 봐.
우유 치즈?
사, 삼지창 같아.
오, 와우. 근데 우리 애기 깃털 되게 좋아해.
아, 좋아하는 건 아는데, 자꾸 뜯, 뜯어놔서 펼쳐놔서 문제지.
เนโกะรสชาติถูกใจสไตล์ญี่ปุ่น และเนโกะโกใหม่ในแบบ
야, 씨, 코엑스는 이 정도지. 만약에, 킨, 저기 뭐야, 딴 데서 했으면 좁아 터졌을 거야.
지금 물건도 지금 못 보겠어. 사람 너무 많아.
어. 확실히 줄어들었어.
응.
보면은 용품이랑 먹는 건 많은데 우리가 어 의류가 확실히 없어.
이제 아직 한번 둘러보진 않았구나.
우리가 옛날에 의류 굉장히 어 시장성 있다라고 했었는데,
화장실. 아, 장난감! 근데 확실히 장난감이 많다.
그치, 아무래도 강아지보다 고양이가 정성스럽게 갖고 노니까
귀여워. <laughs> 귀엽다.
그 느낌. 푸드코트가 있네.
그니까. 아, 아까 나, 난 냄새가 떡볶이 냄새였어.
나는 전 냄새인 줄 알았다.
이거 좋아할라나? 바스락거리는.
내가 장담하는데 마로는 안 드리블하는 녀석인데
안 좋. 아니면 네, 우리가 너무
마로는 정상적인 애가 아니야.
육종 마늘빵 여기서 팔아.
육종 마늘빵.
헐. 육종
뉴트론가? 네이처?
네이처스 프로텍션. 또 다른 거야.
사료인가? 사료구나. 바다가?
우리 사료 엄청 많아.
와, 근데 진짜 크다.
고양이 전용 유산균이래. 나도 안 먹는 걸.
항유산. 나도 안 먹는 유산균을.
근데 유산균 먹어야 될 것 같긴 하다.
뭐야, 다 사료인가? 이거 봐, 진짜 옷, 우리 지금까지 보면서 옷이 없었어.
옷을, 옷을 하나도 없어. 근데 확실히 고양이 전문, 어, 여기 하나 있다.
옷이 없어.
고양이 전문이다 보니까 그 니즈를 좀 잘 파악했네.
이것도, 음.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자동으로.
우와.
건전지만 넣고 얘를 캣타워 같은데 아무데나 해서 걸어주시면 되세요.
우와.
사진 보시면 동영상
판매하고 있어요.
네, 이거 돌아보시고 다 오셨어요.
유니가 봐도
보고 하세요.
저거 말 나온 김에 오늘 집에서 모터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래.
마루 장난감에다가.
근데 있잖아.
어.
희한하게 그 환묘복이라거나, 그러니까 중성화 한 수술하는 고양이들 위한 환묘복이라거나 네카 네카라 같은 게 별로 없다?
어. 맞네.
아직까진 못 봤어. 아직까지.
안녕하세요. 드라이기 해보고 가세요.
헐.
왜?
캣잎 스프레이.
캣잎 스프레이?
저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
뭐?
<laughs> 저 쥐소리 나는 저거.
어, 생각보다 안 좋아.
안 좋아하더라. 아이고, 추루다, 추루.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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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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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짝.
조홍이네. 이거, 그, 냥신.
뭐? 야옹신?
어, 냥신, 그, 야, 나홍식, 아니, <laughs> 잠깐. 나, 나응식 수의사인가?
아, 나옹신 있어. 어.
<laughs> 아무튼 그 사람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야옹, 난, 나 무슨, 난 야옹신이라길래 뭐지? 새로운 제품인가?
<laughs> 아, 애도 추루인가?
미스터 추.
열 팩에 삼만 삼, 열 개? 아, 이거 열 개, 열 팩이 삼만 삼천 원?
음, 그거 열 개.
별로 가성비가 있진 않다.
요즘 이게 대세잖아.
이게 뭐야?
고양이 자동 화장실 서비스입니다.
자동 화장실.
이건 탈취 방향제 새로 원색 있어요. 약간 멀리서 흔들면서 시향해보시면 조금 은은하게 나요.
음.
이거는 약간 블랙 체리 향으로 달달한 향이고요.
아, 이거 약간 방향제.
시원한 피톤치드 향이에요. 약간 호불호 갈리는 향이어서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세요.
옛날 우리 아빠 차 탔을 때 근데 아빠 차 냄새.
어, 아빠 차 냄새. <laughs> 아빠 차 냄새. 아빠 차 냄새야.
<laughs> 아빠 차 냄새.
나 저거 맡으면 토했는데 맨날 토하는 느낌이 막 나.
어. 이게 뭐야?
펫 방석?
근데 완전 그건데?
사람 건데? 헉!
어.
칠십구만 원. 이불?
직접 만져보세요.
막 먼지 안 묻나? 아, 만져봐.
아, 그런, 그런 거구나.
털이 안 붙죠. 그러니까 털은 털은 박히지도 않고요. 살짝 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근데 이걸 털어내시면 다 날리는 거예요.
아, 고양이를 쫓아낼 일이 없겠군. <laughs>
진짜.
하지만 우리 마로는
저 너무, 어머, 유는애 아니지? 누구야? 왜 이러지? 누구야?
누군지는 모르겠다. 뭐야 여기?
아, 사진? 고양이랑 사진 찍은 거?
<clears throat>
아, 사진 찍어주는 건가? 이거 뭐지?
마로를 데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근데 왜 이렇게 막 사람이 몰려있?
아, 고롱고롱이다. <laughs> 고롱고롱, <laughs> 고롱고롱이다.
내 캣닙 쿠션, 어.
<laughs> 우리는 사라진 고롱고롱인데.
냥리쿠천. 뭐,
우준양.
원하시면 여기 주세요.
어.
확실히 아직까지는.
응. 야, 역시 예전보다
우와, 이건 뭐야? 아, 소스인데?
유리 안에 진짜 꽃을 넣어서 만든 생화 술잔입니다. 술 따르면 이렇게 면마다 다 꽃이 있는 것처럼 비치게 보여요. 꽃을 드시는 것처럼 기분 좋게 드실 수 있습니다.
끼워 맞추게 돼 있어.
근데 진짜 의류는 다 사라졌다. 고양이 의류가 없어.
그러게, 의류도, 의류도 없고, 일단, 일단 면 종류 관련된 건
그냥 고양이는 이게 낙인가 보다. <laughs> 어, 먹는 거랑 놀.
먹는 거, 어, 추루다, 추루. 여기 샤워추루 있다. 근데 저거 원산지 괜찮아? 일본 거 아니야?
나도 그래서 이제 내추럴 코어를 산 게 그것 때문이지.
근데 또 특이사항이 고양이 치약도 없어.
그러게.
나 살짝 그거 궁금했거든.
근데 우리 우리 고양이 양치질 한 번도 안 했잖아. <laughs>
응, 치, 그러니까 애 고양이 양치 어떻게 시키나 이런 거 이제 고양이 모형 같은 거 갖다 놓고 이렇게 알, 알려주고 이런 거 있으면 재밌겠다 했는데 없네.
아. 이로써 추루 두 개를 획득했다.
<laughs>
업체 기재했더니 추루를 얻었다.
슈루겟.
개추. <laughs>
나는 동그라미인데 오빠는 하트다.
아니야, 어, 복숭아야.
아,
하트 아니야, 복숭아야. 야, 이 짧은 와중에 복숭아 되게 잘 그리셨다.
그니까. 우와, 이거 뭐야? 우리 패드 같은 거.
<clears throat>
샘플 할인하고 있어서 청소는 삼만 팔천 원씩.
어? 이름이.
이게 소재마다 좀 틀리긴 한데 이 소재는 일반 그 직조 면하고 틀려서 완전 고밀도로 백수로 짠 거여서 먼지 날림 같은 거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거 잘 먹더라.
이거 네 개, 네 개 다 사준 거야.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씩 내가 시켰을걸?
이거 잘 먹더라. 이거 은근, 난 처음에 이거 뭐, 뭐야?
어. 아니, 근데 마로, 마로, 이거 맛이 여덟 개인데, 마로 이거 환장해.
이랬거든. 이 밑에 뭐야? 아, 그래?
어, 새우 참치 환장해.
아, 그거 오늘 줬어.
어. 아, 이거 이 치즈 참치 거 오늘 노란 색깔?
아니야, 이거 줬어.
그래?
응, 내가 아까 새우라 했잖아.
모래 붓기가 굉장히 빨리 굳고요. 떨어짐이 없어서 예. 모래도 적게 쓰고 예.
오.
굉장히 탈취 효과도 있어갖고요. 예. 냄새도 안 나고요.
얼마예요?
어떤 거를 모래요?
얘랑. 모래.
칠 킬로그램에 지금 만 팔천 원에 무료 배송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예. 그래서 좀 여유 있게 사가시면 좋으시고요. 예. 어, 날림 제거도 저희가 조금 적은 편이고요. 예. 무, 무양하고 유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데?
무양이나 유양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안 먹어, 안 먹어. 한 봉지에?
어.
지금 두 봉지에 이천오백 원이야.
나중에 사. <laughs> 이미, 이미 한 달치 샀어, 우리.
밥인가 봐. 안녕하세요.
이미 내추럴 코어 먹이고 있잖아.
에스엔에스 팔로우하면 샘플 준대.
그래? 했더니 내추럴 코어도 얻었네. 팔로우에 어, 엄청난
무엇보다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들의 환경을
아는 기업들은 안 나와. 그린벨의 최고 장점은 가성비거든.
보면은,
어. 내가 볼 때 이 고양이 주인은 정말 대박 났을 것 같아.
어, 저 우리 마루랑 똑같이 생겼는데.
근데 마루가 더 이뻐.
당연하지.
뭐 어때? 더 둘러볼 거 있어?
어, 샤워시트 백오십 개짜리?
다니가 저거 그거 하잖아.
얼마야?
도매가로 사잖아 걔는.
아, 진짜?
어.
얼만데?
뭔
그 노즈워크 거 올리브영에 입점했대.
노즈워크 네 개, 개,
입점한다 했나? 했다 했나? 아, 귀여워. 아, 애기 거 같아.
쥐돌이 같은 그런 느낌이야.
빵빵, 야, 이거 너무 무겁다. 우와. 나 이거 볼래.
어?
이런 건 얼마예요? 삼만 원. 아, 이거는 이만 원. 이거 이만 원. 예쁘긴 한데. 우리 마루가 잘 잡아 뜯, 뜯어줄 것 같다, 그지?
삼만 원짜리 멘탈을 붕괴를 선사해주겠지.
집사야.
집사야, 내가 그랬다.
<laughs> 내가 그랬다.
너의 삼만 원은 내가 냠냠하마. 와, 근데 사람 점점 많아진다.
그걸로 추루나 사오지 그랬냐? <laughs> 이러면서.
다음에는 캣페어 하면은 조금 이른 시간에 가서 저 사은품을 싹쓸이 하는 거야.
덥다. 바이. 나는 알아갔어.